자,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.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는 표본 공간 S의 두 사건 A, B에 대하여 확률이 0이 아닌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, 지금 여기서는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라는 거는 A가 기준인 거야. 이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고 한대. 그래서 읽는 방법은 여기 요 기호 보이지? P, B given A라고 읽고 P, B bar A라고 읽어도 되고, 자, A가 일어났을 때 요 뒤에 있는 애가 기준이야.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어서 얘네는 계산해 줄 때, 찾아줄 때 우리가 P, B given A가 있어. 그럼 분모에는 요 뒤에 있는 사건의 확률이나 경우의 수를 찾아. A가 일어났을 때. 그 다음에 분자에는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기 때문에 PA 곱 B 사건을 분자에 적어줘. 자, 무슨 얘기냐면 우리 사건 A, B 이렇게 있고 요 전 사건 S가 있어. 근데 요 조건부 확률에서 나타내는 거는 지금 요 전제 조건이 A인 거야. 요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은 여기 곱사건인 부분이 되는 거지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그래서 얘네는 조건부 확률 찾을 때는 요 PA분의 B도 동시에 일어나는 거, 여기 곱사건 부분 분자에 체크해주면 돼. 자, 그 다음에 확률의 요 곱셈 정리에서는 보면은 뭐 A 곱 B가 PA랑 PB given A 또는 PB PA given B랑 같대. 무슨 얘기냐면 지금 요 조건부 확률에 보면은 곱사건이 들어가 있지. 자, P B given A는, 자, 얘는 전제 조건이 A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라고 그랬어. 항상 요 뒤에 있는 게 분모로 보내주면 돼. 그 다음에 분자에는 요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. B 곱 A. 됐지? 그 다음에 P A given B는 얘는 기준이 B야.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도 일어날 확률 PA 곱 B가 된다고. 그럼 우리 여기에서 A 곱 B 사건을 보니까 옆에다 얘 갖다가 곱해주면 되겠지. 요렇게 PA 곱하기 PB given A가 됐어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P A 곱 B 사건이 PB PA given B가 됐다는 얘기야. 자, 무슨 얘기인 줄 알겠지? 자, 이제 이거 그냥 보면은 헷갈리니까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알려줄게. 자, 우선 조건부 확률은 니네가 기호에 조금 익숙해져야 되고 기호를 잘 해석할 줄 알아야 되니까 자, 요거 먼저 쉬운 문제 먼저 풀어보자. 자, A가 2분의 1이고 B가 일어날 확률이 5분의 2, PA 곱 B 사건이 10분의 1이래. 그럼 얘네가 1번에는 PB given A야. 그럼 얘가 기호가 나타내는 거는 PA분의 PA 곱 B 사건이라고 그랬지? 그럼 지금 여기 A가 일어날 확률은 2분의 1. 그 다음에 A 곱 B가 일어날 확률은 10분의 1. 그럼 얘네는 5분의 1이 된다고. 그 다음에 2번에 P, A given B는 기준이 P, B가 되는 거야. 그럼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PA 곱 B 사건이 들어갔는데 PB는 5분의 2, PA 교 B는 곱사건은 10분의 1이니까 4분의 1. 자, 이렇게 우리 AB라는 사건이 있는데 이 얘기라고 그랬어. 전 사건 S 있고 여기 1번이 나타내는 거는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. 그럼 요거 분의 얘가 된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2번은 PA given B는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, 요 부분. 그래서 얘분의 여기 부분. 조건부 확률이 뭘 나타내는지 알겠지? 기준이 전 사건이 아니야, 얘네는. 자, 그 다음 128번에 그럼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A야. 그럼 우리 자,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은 얼마가 돼? 몇 분의 몇? 2, 4, 6이지. 자, A가 일어나는 사건은 2, 4, 6이야. 그 다음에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니까 2, 3, 5가 되지. 그러면은 첫 번째 1번에 A가 일어날 확률은 2, 4, 6이니까 2분의 1이 됐네. 그 다음에 2번에 PA 곱 B 사건이라는 거는 짝수이면서 소수인 거. 곱사건이니까. 그럼 짝수이면서 소수인 거는 누가 되는 거야? 2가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6분의 1이란 얘기지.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자, 이렇게 있고 여기 2가 들어가고 자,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A 곱 B는 여기 2 하나 들어가 있지 지금? 그래서 6분의 1. 그 다음에 PA는 여기 2, 4, 6 전부 다. 그래서 6분의 3에서 2분의 1. 그 다음에 3번에 PB given A라는 거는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PA 곱 B 사건이야. 그럼 여기서 PA는 2분의 1이지. 그 다음에 PA 곱 B는 6분의 1이니까 3분의 1이네. 요 얘긴데 자, 니네한테 얘를 물어봤어. 그럼 이거 일일이 다 찾을 필요 없이 자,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는 조연체 여기 세 가지 보이지? 이사료 세 가지 분의 그 중에서 어떤 거? 소수인 거 찾아서 3분의 1 바로 찾아줘도 괜찮아. 짝수면서 소수인 사건 쉽게 찾아도 된다는 얘기야. 굳이 막 전부 다 확률, 이거 확률, 이거 확률 찾을 필요 없이 기준이 뭔지를 니네가 잘 찾으면 돼. 여기에서는 A라는 사건이 기준이니까 아, 분모는 짝수는, 그러면서 분자는 짝수이면서 소수인 거, A랑 B의 곱사건이니까. 자, 그 다음 129번에 자, A가 0.2, B가 일어날 확률이 0.6, P, B given A가 나와 있어. 자, 얘가 우리 기호로 PA분의 PA 곱 B 사건이라고 했지? 그럼 A가 0.2고 PA 곱 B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요 PB given A가 0.3이야. 그럼 우리 PA 곱 B 사건은 0.2 곱하기 0.3 해서 0.06 찾을 수 있지? 자, 그 다음에 2번에 PA given B를 물어봤어. 그럼 얘네는 PB분의 PA 곱 B 사건이야. 그럼 PB가 지금 0.6이고 PA 곱 B 곱사건 1번에 찾았지? 여기 1번에. 그러면은 분자에 0.06 계산해 주니까 0.1. 자, 그 다음 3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한 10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자, 갑, 을이 한 개씩 제비를 뽑는데 갑이 당첨제비를 뽑는 사건을 A, 을이 당첨제비를 뽑는 사건을 B라고 했을 때 구해보래. 자, 먼저 1번에 A가 먼저 당첨제비를 뽑았으니까 10분의 얼마가 되겠어? 3이 되겠지. 그 다음에 2번에 나타내는 거는, 자, 얘네를 해석하는 거는 PA, B given A라는 거는 이미 지금 갑이 당첨제비를 뽑았어. 그럼 그때 을이 당첨제비를 뽑는 사건을 얘기하는 거야. 그러면은 지금 을이 갑이 뽑았다고 치면 을이 뽑을 확률은 몇 분의 몇이 되니? 지금 10개 중에서 하나 뽑았지, 당첨제비를. 그럼 전체 남은 개수는 9개가 된다고. 근데 그 중에서 당첨제비는 을이 하나 뽑았으니까 2개 남아있겠지. 그러면 전체 9개 중에서 당첨제비 2개 남았으니까 을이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9분의 2가 되는 거야. 이게 지금 P, B given A를 나타내는 거야. 갑이 당첨제비 뽑았을 때 을이 뽑을 확률. 자, 3번에 P, A 곱 B 사건을 물어봤어. 그러면은 갑이 당첨제비를 뽑고 을이 당첨제비를 뽑는 확률 곱해주면 되겠지. 자, 요 조건부 확률 기호가 나타내는 게 PA분의 PA 곱 B였잖아. 요게 지금 9분의 2라고 찾은 거야. 그럼 우리 A 곱 B 찾을 때 PA 확률 여기다 곱해주면 되지? 그리고 우리 중학교 때 문제 풀 때 니네 자, 갑이 당첨제비를 뽑고 그럼 다 갑이 당첨제비 뽑을 확률 10분의 3이잖아. 먼저 뽑으니까. 그 다음에 우리 당첨제비를 뽑아?
곱하기 9분의 2 똑같이 해줬어. 곱셈 정리 같은 거 막 이용해가지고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원래 우리 풀던 대로 그냥 풀어주면 돼. 아, 이게 막 조건부 확률이었어, 뭐였어 너무 막 고민하면서 풀지 말고 지금까지 풀던 대로 뭐뭐 이고 하면 우리 곱했잖아. 갑이 당첨된 B 뽑고 그 다음에 을이 당첨된 B 뽑아. 남은 개수에서 뽑으면 되니까 하던 대로 그냥 딱 곱해주면 돼. 필수예제 1번에 A, PA가 5분의 2, PB는 2분의 1. 자, P, B given A가 4분의 3인데 얘가 나타내는 거는 PA분의 PA 곱 B라고 그랬지? 그럼 PA가 지금 5분의 2고 곱사건일 확률 찾으면 되겠네? 얘가 4분의 3이니까 P, A 곱 B 사건일 확률은 4분의 3이야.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P, A의 여교, B의 여잖아. 그럼 우리 얘는 P, A 합 B의 여사건일 확률이지? 드모르간 우리 이거 나오면은 여사건 밖으로 빼주라 그랬어. A 합 B의 여. 그래서 여사건 얘 주고 얘 주고 얘는 뒤 다시 뒤집어지고. 1학년 때 배운 거 생각나지? 그러면은 A 합 B를 구하면 되겠다. 그럼 A 합 B 어떻게 구한다고? A 더하기 B 더하기 빼기 곱사건 빼주면 우리 합사건이었어. 그럼 A가 5분의 2, B가 2분의 1, 곱사건이 지금 4분의 3이니까. 자, 아까 곱사건 계산 선생님 잘못해서 다시 했어. 저 여기 PA 곱 B는 4분의 3 곱하기 5분의 2에서 10분의 3. 그럼 합사건일 확률 찾았더니 지금 5분의 3이야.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합사건의 여사건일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5분의 2겠지? 자, 요게 P, A 합 B. 자, 그 다음 2번에 P, A의 여교, B의 여가 0.5니까 자, 제 드모르간으로 우선 바꿔주면 A 합 B의 여사건 되지. 요게 0.5라는 거는 지금 합사건일 확률도 얼마란 얘기야? 0.5야. 그럼 우리 합사건 구할 때 자, 이렇게 되니까 합사건은 지금 0.5, A가 0.2, B가 0.4니까 요 곱사건은 0.1이 되겠다. 그럼 문제에서 P, A given B를 물어봤으니까 P, B분의 P, A 곱 B 사건은 PB 0.4분의 0.1 해서 4분의 1, 뭐 0.25로 써도 되고. 자, 그 다음 필수예제 2번에 자, 문제가 굉장히 긴 것 같은데 조건부 확률 문제 풀 때는 기준이 분모가 뭐가 되는지만 니네가 문장에서 잘 찾으면 돼. 자, 오른쪽 표는 어느 고등학교 AB2 학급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안경을 쓴 학생들을 조사한 거래. 자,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여기가 포인트, 여기가 분모가 되는 거야. 뭐뭐이었을 때. 자, 안경을 쓴 학생인데 그 중에서 그 학생이 A 학급 학생일 확률을 물어봤어. 그러면 기준이 안경 쓴 애야. 그 중에서 A 학급 안경 쓴 애 물어보는 거야. 그냥 무조건 쉽게 접근해야 돼. 그러면은 안경 쓴 학생이 지금 A, B 두 학급에서 몇 명이니? 20명이네. 그치? 그러면 20분의 그 중에서 A반 안경 쓴 애니까 16명 끝. 5분의 3. 자, 그 다음. 자, 흰 공 6개, 검은 공 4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씩 두 번 공을 꺼낼 때 둘 다 흰 공일 확률을 물어봤어. 자, 이거 첫 번째 흰 공 나올 확률 몇 분의 몇이야? 첫 번째도 흰 공, 그 다음에 두 번째도 흰 공일 확률을 물어보는 거야. 그러면 전체 처음에 공 10개 있었지. 그 중에서 흰 공 6개 들어있으니까 첫 번째 흰 공 나올 확률은 10분의 6 곱하기, 자, 공 하나 뽑았지. 전체 몇 개 남았어? 9개 남았지. 흰 공 하나 뽑았으니까 5개 남았겠지, 흰 공은? 그럼 두 번째 흰 공 나올 확률은 9분의 5. 계산 이거 쉽게 접근해야 된다고 그랬어. 그냥 중학교 때 하던 대로 뽑고 뽑고 곱해. 자, 그 다음 이런 문제도 중학교 때 많이 풀어봤을 거야. 자, 예술의 전당에서 오페라 공연을 하는데 비가 내리면 공연이 매진될 확률 2분의 1, 비가 안 내리면 매진될 확률 3분의 2. 그럼 내일 비가 내릴 확률이 40%인데 공연이 매진될 확률을 물어봤어. 그럼 내일 비가 오고 매진될 확률 또는 비가 내리지 않고 매진될 확률 찾으면 되겠지? 그럼 비가 내릴 확률이 40%니까 100분의 40, 5분의 2 곱하기 비가 오고 매진이 될 확률은 2분의 1이야. 그 다음에 또는이니까 더하기로 가야 되겠지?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은 몇 퍼센트가 되는 거야? 60%가 되는 거야. 얘는 40%, 얘는 60%. 그러면 비가 내릴 확률, 내리지 않을 확률 5분의 3 곱하기 비가 내리지 않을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은 3분의 2네. 그러면 비가 내리지 않고 매진이 돼야 되니까 3분의 2 곱해줘서 더해주면 돼. 그럼 얘네는 5분의 1 플러스 5분의 2에서 5분의 3. 그 다음, 자, 내가 조건부 확률 문제에서 뭔가 새롭다 느끼는 건 딱 요 정도일 거야. 나머지는 다 중학교 때 풀어봤어, 니네가. 자, 상자 A에는 흰 공 2개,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대. 그 다음에 B 상자에는 흰 공 3개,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대. 자, AB 상자 중에서 하나를 임의로 택한 다음에 두 개의 공을 꺼냈는데, 자, 기준이 얘네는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. 근데 그게 A 상자일 확률을 물어봤어. 그럼 얘네는 그냥 쉽게 이렇게 니네가 써놓으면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그게 A 상자일 수도 있고 B 상자일 수도 있지. 그럼 A 상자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나오는 경우랑 B 상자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나오는 게 요게 전체 기준이 된다는 얘기야. 그 중에서 A 상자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나올 확률을 물어보는 거야. 그럼 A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. 분모가 먼저 문장에서 니네가 잘 찾아야 돼. 그럼 자, A 상자를 우리 고를 확률은 몇 분의 몇이니 얘들아? 2분의 1이지. 별다른 말이 없으면 그냥 상자 고르는 거는 반, 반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럼 A 상자를 고를 확률은 2분의 1이야. 근데 A 상자의 공이 지금 전체 6개 들었네? 그 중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뽑을 확률 더하기 B 상자를 고를 확률도 2분의 1이지. 근데 B 상자에는 지금 공이 5개 들어있어. 그럼 5개 중에 2개 뽑는 경우의 수는 5C2. 근데 그 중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뽑는다는 얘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럼 지금 요게 A 상자, 요게 B 상자. 이게 A 상자, B 상자에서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다 나오는 경우야. 근데 그 중에서 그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가 A 상자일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얘를 분자에다가 그대로 갖다가 써주면 돼. 무슨 얘기인 줄 알겠지? 그러니까 기준은 흰 공 하나, 검은 공 하나 항상. 그럼 2분의 1 곱하기. 자, 이렇게 해서 잘 찾아주면 돼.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에서 나머지 문제들은 아, 이런 게 조건부 확률이었구나 하고 니네가 문제 풀면 되고, 이 유형의 문제가 조금 새로우니까 잘 봐두도록 해. 그러니까 뭔가 이것 말고도 문장에서 기준이 나와 있을 거야. 뭐뭐 할 때. 그 중에서 어떤 경우 이 확률을 찾는 거, 분모가 전체 경우에 전 사건이 아니라 이렇게 특정한 사건이 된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조건부 확률 기호 잘 체크해서 보고.